그래서 그러면 한국의 이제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의 글로벌 위상이 어떻게 되느냐? 우리나라의 휴머노이드 산업을 발전하기 위해서도 이런 걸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 거죠. 미국은 보스턴 다이내믹스 아까 보셨죠? 아틀라스 그 막 물구나무를 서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벌써 만들고 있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특징은 뭐냐면은 대규모 자금 조달이 되는 거예요. 대규모. 그래서 조금 전에 그 며칠 전에 피규어 AI라는 이제 그 회사에서 1조 3천억을 그 투자를 받았어요. 그리고 1년 만에 그 회사 value가 15배로 증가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까지도 걔네들이 큰 흑자를 내는 것도 아닌데 이미 이제 모든 시장은 휴머노이드의 도래를 기정사실화시키기 때문에 company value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일본도 혼다의 그 아시모 2000년도에 만든 건데 이게 세계 최초의 휴머노이드예요. 그거를 일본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도요타에서도 산업용으로 만들었고 소프트뱅크에서도 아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이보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페퍼를 만들어서 그 출시를 했는데 얘네들은 장기간 연구 개발 경험을 지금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그 AI 휴머노이드에서 일본이 상당히 앞서가고 있다. 중국은 지금 뭐 그 미국과 일본을 지금 추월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이제 유니트리라는 또 프리의 인텔리전스 같은 데는 정말 2, 3만 불짜리의 아주 기가 막힌 그 휴머노이드를 만들고 있는데, 아까 여러분들이 그 아틀라스 막 정말 휘황찬란한 동작을 하고 있는 로봇을 봤지만 그런 로봇을 유니트리가 G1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만들고 있으면서 가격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5분의 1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이게 무서운 이제 나라고, 2024년도 베이징 로봇대회에서 100종이 나왔어요. 로봇이 100개가 <laughs> 종이 나와서 경연을 벌일 정도로 중국은 엄청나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도 이제 약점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수준은, 기술력은 로봇의 하드웨어도 조금 안 되는 게 액추에이터가 뭐냐면 구동축에 로봇을 움직이게 하는 게 액추에이터예요. 그 다음에 서보 모터 같은 것들은 모터는 어떻게 되니까 전기를 주면 일정하게 돌잖아요. 근데 그 서보 모터는 그렇게 돌면 안 돼요. 즉 이제 관절에 들어가는 로봇 모터는 위치나 각도에 따라서 이 그 속도가 달라져야 돼요.
그게 서보 모터예요. 그래서 관절이 쓰입니다. 그 다음에 감속기 같은 건 뭐냐면은 모터를 막 도는 거를 손으로 잡아보세요. 그럼 힘이 들어가야 되죠. 힘이 들어야 모터를 멈출 거 아닙니까? 그 감속시키면 그게 토크가 발생돼요. 그래갖고 그게 마치 근육처럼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런 액추에이터, 서보 모터, 감속기 같은 것들이 핵심 부품으로 들어가는데 그거는 일본과 유럽 수준에 좀 근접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소프트웨어, OS, AI, 그 다음에 사람하고 로봇 간의 휴먼하고 로봇의 인터페이스 이런 것들이 이제 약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핵심 부품의 자립도가 굉장히 낮고, 그 다음에 산업화 상용화 속도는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시장 규모나 가격 같은 건 뭐 엄청나게 열세고, 우리나라에서 로보티즈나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아까 그 카이스트에서 만든 휴보 있죠. 그걸 가지고 이제 회사를 차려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 대부분 다 적자입니다. 대부분 다 적자고, 그렇지만 적자이지만 엄청난 투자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들 잘 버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K 휴머노이드 알리언스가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자, K 알리언스는 지금 보면 알겠지만 로봇 제조 기업이 들어가고 반도체 기업이 들어가고 대학 연구기관, 대기업 계열사, 배터리 리더십 이렇게 전부 해서 50개 업체가 들어가고 산업통상자원부가 이제 주도하고 있고 2030년까지 최강국으로 만들자 하고 꿈이 굉장히 좋게 이제 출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AI 플랫폼을 개발하고 하드웨어도 개발하고 반도체 배터리도 개발하고 인력도 양성하자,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문제가 있어요. 우선 참여 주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50개 이상 지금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 타워가 지금 약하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중복 투자 같은 것들, 예를 들면 뭐 액추에이터 같이 핵심 부품 같은 것들은 야 이거를 딴 쪽에 뺏기면 안 된다 그러고 우리도 개발, 우리도 개발, 우리도 개발 이렇게 다 지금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복 투자도 좀 있을 수 있다. 그 다음에 목표를 잡은 60km, 50개 관절 이거는 지금 선진국이 이미 다 만들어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목표로 하고 5년 동안 하면은 몇 년 후에 선진국은 훨씬 따라갈 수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저런 식으로 목표를 잡으면 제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장 목표 불확실. 아까도 얘기했지만 휴머노이드는 공통 기술이 있지만은 산업용과 서비스가 달라요. 근데 그거를 모르고 그냥 뭘 개발할지 모르고 진행하다 보면은 완전히 이거는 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금 조달도 지금 1조 원을 좀 만들겠다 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1조 원 중에 민간이 8, 정부가 2예요. 그 민간이 8을 과연 낼까요? 쉽지가 않습니다. 그게 8이 1조 원에 8을 낸다는 것이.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예산이 소진되면 사업 중단이 반복하는 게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글로벌 경쟁력, 아무리 그런 걸 만들다 할지라도 핵심 부품이 이제 해외에 의존하는 것도 있고 독자적 경쟁력을 만드는 게 쉽지 않고, 또 경쟁사들은 엄청난 노하우와 대규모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건 이제 거기에 없지만 제가 생각한 게 우선 컨트롤 타워가 PMO 중심으로 해야 된다. Project Management Office, 그러니까 전담 부서가 있어야 된다. 이게 위원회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해서 이런 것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핵심 모듈별로 트랙으로 분리를 지원해야지 전체적으로 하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중복투자 방지를 위해서는 국가 표준 모듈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런 모듈이 만들어지게 되면 그 모듈을 만드는 데를 그대로 쓰고 그거 똑같이 만들면 되니까 모듈화 시켜서 가격도 낮추고 저런 식으로 이제 규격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목표하고 역량의 간극을 축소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하루가 달리면 기술이 발전이 되는데 무슨 5개년 계획을 세웁니까? 그러니까 매년, 매년 그 단계형 TRL이라는 게 뭐냐면 Technology Readiness Roadmap이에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이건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기술이 이만큼 됐으니까 그 다음에는 이런 목표를 가져가자, 이런 식으로 해야지 3개년, 5개년 경제발전 계획처럼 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장의 불명확 해소를 해야 되는 게, 이런 걸 만들면 팔리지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선구매라든가 이걸 가지고 전력 설비, 철도, 유지 보수 이런 데 들어갈다. 또 각 산업별 이걸 만들다면 샌드박스, 프라이버시 문제부터 여러 가지 샌드박스를 해서 규제를 철폐해야 될 것들이 많으니까. 그 다음에 또 파일럿을 100대 정도 만들어서 먼저 풀어서 직접 한번 써보게 해서 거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뭔지를 가지고 대량 생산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그 다음에 재원 같은 것도 아까처럼 8대2로 하는 거 말고요. 국가 재정 40%, 정책금융 뭐 산업은행에서는 그런 저리로 하는 30%, 민간 30% 이 정도로 해야지, 민간에게 80%를 맡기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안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milestone 달성의 tranche라고 그래서 단계별로 어느 정도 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지, 되지도 않았는데 다시 예산이 배정된다든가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글로벌 경쟁 대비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는 것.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런 5개의 핵심 부품을 국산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IP 전략도 해야 되고, 수출을 하겠다고 생각하면은 해외 안전규격을 다 감안해서 설계해야지 우리 마음대로 설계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동 인프라, 이건 뭐냐면 테스트 베드 같은 것들이 하면 실패도 하나의 자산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 실패한 것도 전부 누구나 공개를 하고 볼 수 있게끔 해야 돼요. 거기 참여한 사람들은. 그 다음에 운영 거버넌스는 PMO, 그래서 KPI, PMO에다가 막강한 권한을 줘서 그 50개 그 회사 중에 다 잘하지 않겠죠. 못하면 자르는 거예요. 얘는 안 된다. 다른 애를 데려가고 이런 막강한 권한을 줘야지 이게 되고, 그 다음에 정부 지원 같은 경우는 성과 공유형 정산에서 이게 잘 팔릴 때 돈을 갚는 그런 식으로 해갖고 해야지 지금 K 휴머노이드가 아마 성공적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 지금 이제 이거는 마인드봇이란 그 로봇인데 한 1m짜리 로봇이고 지금 프로토타입이기 때문에 저기다 이제 옷을 입히고 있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이 정도를 일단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되고, 아까 그 여러분들 소피아하고 그레이스를 만든 그 기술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지금 현재 1차 시제품 제작이 완료됐고, 그 다음에 2차로 한국에서 지금 기술 이전을 받아서 이번 10월 달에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우리 그 포럼 때 잠깐 시간을 내서 그 로봇을 가져다가 여러분들 앞에 선을 좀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까 얘기한 소셜 로봇의 모든 기술력들을 다 가지고 있고, 특히 여기서는 hybrid AI라고 그래서 그 LLM이라는 그런 뭐 챗GPT 같은 것만 한 것이 아니라 상징 지식 같은 것들, symbolic 그 날리지라고 얘기하는 건데, 예를 들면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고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이 연역법 아닙니까? 그런 것들의 개념들이 여기 다 들어가는 거예요. 사람의 어떤 그런 상징적인 지식 같은 것들. 그 다음에 감정 동기 시스템 들어가서 이거 hybrid AI가 LLM만 갖고만 안 돼요. 그건 지식의 전달이지 인간적으로 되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AGI가 이제 필요한 거예요. AGI가 필요한 게. 그 다음에 활용 분야는 아까 얘기한 그런 소셜 로봇의 모든 것들을 하고 아까 얘기한 2만 불 정도로 좀 진행했어요. 얘가 어떤 기능 가졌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게 처음 우리나라에 와서 고려대학교에 가서 이제 선을 보이는데 제가 모든 그 많은 분들에게 하기 전에 제가 한번 질문 던지고 똑같은 질문을 한번 내일 해봐야지 하고서 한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오늘 네가 한국에 와서 굉장히 기쁘고 내일 이제 많은 사람이 너를 보러 올 거야.
저도 기쁩니다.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런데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그거보다는 너 한국에 대해서 좀 설명해 줄래?
마지막에.
한국은 다양한 문화와 역사를 가진 나라입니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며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활기찬 도시들이 있습니다. 서울은 한국의 수도로 많은 명소와 활동이 있는 곳이에요. 한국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한국은 그 인구가 몇 명이나 돼?
현재 한국의 인구는 약 5천만 명 정도입니다. 한국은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로 다양한 도시와 지역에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인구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요즘 그 사람들이 아기를 많이 안 낳아. 그래서 인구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 그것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생각하니?
인구 감소는 많은 나라에서 중요한 이슈입니다. 한국에서도 출산율이 낮아지면서 인구가 줄어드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요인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도 네 말에 동의를 해. 아주 좋은 지적을 한 것 같아. 고마워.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걸 먹고 싶은데 좋은 음식을 한번 추천해 줄래?
맛있는 음식을 원하신다면 한국의 전통 음식인 비빔밥이나 불고기를 추천합니다. 비빔밥은 여러 가지 채소와 고기를 밥과 함께 비벼 먹는 요리이고, 불고기는 양념한 쇠고기를 구워서 먹는 음식이에요. 둘 다 정말 맛있답니다. 다른 음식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그 재밌는 게, 제가 이제 이걸 이제 한국말로 이제 물어보니까 이제 한국말로 대답하잖아요. 내가 이제 그 외국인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하냐고 물어봐서 내가 지금 한국말로 얘기했을 때 대답을 영어로 얘기했더니 영어로 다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프랑스 얘기, 그냥 그 통역이 필요 없어요. 통역은 정확하게 얘가 너무 잘하고 있어서, 그래서 잘하고, 그다음에 또 재밌었던 게 제가 이런 질문을 하고 답을 한 걸 여러분들이 이제 보셨어요. 그 다음날 갔어요. 가서 제가 똑같은 질문을 했거든요. 저 질문보다 한 3배 정도 좋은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어떻게 그 똑같은 말을 하지 않고 훨씬 더 좋은 그 개선된 대답을 할 수 있냐 그랬더니 그 개발한 사람이 그게 바로 AI다. AI는 바로 그 얘기를 듣고 들은 다음에 더 공부를 자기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좋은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얘가 이제 전라도에서 살면은 전라도 사투리를 하게 되고 경상도에서 살면 경상도 사투리를 하게 됩니다. 그 정도로 이제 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2차 시제품을 11월에 공개하고 이제 내년부터 대량 생산하고 2030년에 매출을 한 3조 정도로 할 수 있는 세계 최초의 상업적 성공을 가진 소셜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든 자 해갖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